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떠한 법칙을 만들고 그 법칙이 전 우주를 지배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거예요. 그게 진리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주의. 요 굉장히 재밌어. 그런데 사실은 그게 어, 사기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이게 지금 제가 시간 안에 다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재밌는 논점이거든. 인과는 사실 사기다. 왜? 사람이 안전장치로 만들어 놓은 어, 룰일 뿐이지. 예. 그리고 인간은 유기체이기 때문에 유기체는 법칙성에 따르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 사람이 사람 좋은데 이유 없고 사람이 사람 싫어하는데 이유 없다. 못된 남자라도 끌리는 남자는 있는 거고, 어, 잘해줘도 싫은 놈은 싫은 거예요. 아, 맞다니까? 그거 못 느껴? 자식, 자식이 여럿이라도 그게 있어. 나한테 맨날 사고치고 돈 뜯어가도 어, 해주고 싶은 거고, 알랑알랑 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야. 거기서 바뀔 수 있는 개연성이 있지만 태생적으로 마음에 들게 태어난 놈한테는 그 이상을 작용한다니까. 맨날 싫은 소리만 해도 좋은 건 좋은 거예요. 아, 있어. 어, 그런 거 못 느껴? 어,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있어. 어, 그런 거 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삼 대 칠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어, 그 태생적인 게 크고 이 사람이 잘해. 나한테 잘해. 그러면 좀씩 마음이 돌아서는 건 있지. 근데 잘해준다고만 해서 싫은 놈이 바뀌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못해줘도 좋은 놈은 좋은 놈이요. 거기에 인과관계가 있느냐, 합리성이 있느냐, 웃기고 있네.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그런 거예요. 이유를 몰라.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인류의 일, 저 뭐야, 생명체, 유기체의 진화 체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성이 아니고 돌연변이다. 어, 돌연변이에서 한 단계씩 점프해 가는 거지. 어, 계속 노력했다 그래서 좀씩 발전하고 노력했다가 발전하고 그렇게 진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 돌연변이에서 발전하는 거예요. 돌연변이는 뭐냐? 인과 아니지. 인과 아니지. 그런데 그런 거를 인과 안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불교의 논리 구조가 뭐냐면, 왜 저 사람은 나한테 계속 지랄을 하는데도 나는 저 사람한테 끌릴까? 답이 안 나오지. 응.
그런 거 있잖아. 어. 그게 제일 심한 게 제가 보기에는 엄마한테는 아들이야. 그 아들이 진짜 넘기 어려운 벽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그런 말씀도 예전에 드렸었잖아요. 어, 이게 치, 사람이 치매에 걸리면 최근 기억부터 삭제가 되는데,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아들에 대한 기억이 삭제되고 남편에 대한 기억이 그 뒤로 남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며느리는 아들이 생기고 난 뒤에 남편이 있고 아들이 있고 며느리가 있겠지. 아, 물론 이제 가정사가 복잡하면 약간 바뀔 수도 있긴 하겠지만 <laughs> 대부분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 어? 어, 이렇게 가는 게 정상, 그냥 정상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러네요. 좀 어, 그러니까 그냥 일반론이라고 합시다. 정상 단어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 그래서 일반론. 그래서 며느리가 먼저 삭제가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아들이 삭제되고 남편이 삭제가 돼야 되는데, 남편이 삭제가 돼도 아들이 남는다니까. 아, 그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에 대한 게 에너지가 엄청나게 강력한 거지. 어, 법칙을 어기고 있는 거야. 최근 파일이 순서가 바뀌어 있어. 그런데 그게 딸에게도 작용하느냐? 안 그렇더라는 거야. 내가 옆에서 보니까. 어, 딸은 삭제가 돼. 그러니까 아들, 딸 뭐 차이 없고 똑같아요. 웃기고 있네. 지금까지는 안 그래. 지금까지는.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앞으로는 모르겠는데 지금 어른들을, 아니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세요. 며느리는 시작하자마자 없어져. 어, 저 썩을 년 누구야? 이제 이러면서 나온다고. <laughs> 며느리는 처음부터 뭐 딸같이 잘해줄게 웃기고 있네. 다 사기였던 거야. 그거는. 어, 치매 걸리면 바로 드러난다. 어. 아니 여러분도 주변에 어른들을 그런 분들을 가끔 배시, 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아니 제 말이 맞잖아. 어, 어. 며느리는 시작하자마자 없는 거고, 뭔 딸 같은 며느리야. 웃기고 있네. 씨. 내가 그 얘기도 하잖아. 딸 같은 며느리면 어, 딸은 엄마가 설거지할 때 자빠져서 테레비 본다. 며느리가 자빠져서 자빠, 어, 시어머니가 설거지할 때 자빠져서 테레비 보면 어, 어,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laughs> 뭐 이런 한마디가 나오겠지. 어, 딸한테 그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어, 못해. 그래서 그거 다 개구라, 개구라, 씨. 개구라. 자기도 구라인 줄 알면서 구라치는 거지. 그리고 이게 검토 상황이 벌어지면, 치매라는 검토 상황이 벌어지면 그게 양파 껍질 벗겨지듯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에 대한 선호는 제가 보기에는 어, 지금 연세 드신 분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를 먹을수록 더 강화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아들이 잘해주느냐? 안 그래. 잘해주면 내 아들 아니다. 어떻게 보면 사위가 더 잘해줄 수 있을걸? 아들은 그냥 무뚝뚝에다가 뭐 어쩔 건데를 잘 시전해. 그거 중학교만 가도 그러잖아. 엄마가 장문에 카톡을 넣으면 아들이 니은 이런 거 하나. 그것도 일부러 한참 뒤에 읽어요. <laughs> 한참 뒤에 읽어. 그래서 내 아들은 아 이런 에스엔에스는 별로 안 하는가 이러면 <laughs> 지 누나가 보내면 바로 대답이 오고, 엄마가 보내면 아, 저녁 때쯤에 온다. <laughs> 저녁 때쯤에. 어, 그게 어, 친자 맞습니다. 어, 그게 친자 맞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어, 애정이라는 게 엄마에게는 존재하는 거지. 참, 그러고 보면 그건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 어, 대단한 거. 어. 그런데 그게 답이 나오느냐는 거지. 현재만 가지고 현생에서 살았던 것만 갖고는 답이 안 나오니까 그거를 불교에서는 전생을 끌어들여서 설명을 하려고 해. 근데 그게 어, 객관적으로 답이 딱, 탁 떨어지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 그러면 왜 그런 시도들이 계속 존재하고 있었느냐? 그것은 어, 합리성에 대한 추구예요. 이 문명이라는 게 합리성이 없으면, 그러니까는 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유 없이 중앙선을 저 사람은 침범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이 나에게 깔려있지 않으면 나는 운전 못 한다니까. 응. 근데 그 사람은 또라이일 수 있어. 막말로 얘기해서. 술을 한 잔 했을 수도 있고. 아니, 맞잖아. 그런 식으로 사고들이 나잖아. 응. 그래서 사람이 안전장치를 갖추기 위해서 사실 이런 구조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사회적인 약속일 뿐이지 인간 자체가 그렇게 세팅이 돼 있느냐? 그렇지 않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그렇게 세팅되어 있는 게 아니야. 어. 인간은 그렇게 세팅되어 있... 인간이 만약에 그렇게 세팅되어 있으면 나한테 잘한 사람에게는 내가 호감을 느껴야 되고 나한테 잘못한 사람에게는 어, 불쾌감을 느껴야 되는데 그렇게 작동을 안 한다니까. 살아보면. 맞죠? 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그래서 이 진리에 대한 추구는 뭐냐면 이러한 것들의 어떠한 근본 원리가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진짜 위험한 생각인데. 어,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게 굉장히 비불교적일 수도 있는 이야기들이거든요. 계속 지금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대로 한 1시간만 더 하면 이게 왜 비불교적이면서 불교적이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거기까지 못하고 영상이 끊어졌다가 또 다음 시간에 녹화가 안 되면 나는 이상한 사람으로 또 되는데, 음, 이러한 전체 질서에 대한 추구가 있어요. 전체 질서에 대한 추구. 하나의 어떠한 기본 딱 전체를 통과할 수 있는 어떤 원리체가 있는 거지. 이 우주를 관통하는. 어. 그래서 뭐 중력이라든지 전자기라든지, 전자기력이라든지 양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합하는 통일장 이론이라고 하는 거를 아인슈타인도 추구했던 거죠. 하나의 원리. 그것들을 다 꿰뚫을 수 있는 하나의 원리라는 걸 추구했어요. 그런데 에, 결국 아인슈타인은 개망신을 당했지. 그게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양자역학, 양자역학. 음. 양자역학이 뭐냐면 어, 왜 그 답이 나오는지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그래서 어, 아인슈타인을 조롱할 때 쓰는 양자역학이 처음 나왔을 때 아인슈타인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랜덤이 아니다. 세상은 법칙성으로 존재한다. 라고 생각했던 거고, 지금은 아인슈타인을 비웃을 때 쓰는 대표적인 말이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알고 봤더니 이 세상은 랜덤이었다. 가 지금까지 밝혀진 거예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어, 지금 인공지능이 그렇게 된 거예요. 야, 챗지피티 이런 거 들어보셨죠? 여러분이 연세들이 있으면 써보지는 않았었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작년 십일월에 공개된 거예요. 불과 한 십일 개월 정도 됐네. 지금이 구월 달이니까 전 세계인이 다 알아. 야, 그 정도 인지도를 이렇게 단기간에 갖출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빨라. 그런데 뭐 이제 좀 있으면 구글에서도 나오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나오고 지금 다 그걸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따로따로. 왜냐하면 그게 워낙 시장이 되고 돈이 되는 거라는 게 보이니까. 음, 그런데 챗지피티가 나왔을 때 놀라운 거는 지금 인공지능은 답이 안 나와요. 검산이 안 돼요. 기존까지의 방식들은 문제가 생기면 그걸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검토를 해서 왜 문제가 생겼는지를 찾을 수 있는데 지금 인공지능은 그거 못 찾습니다. 걔가 왜 그런 판단하는지 몰라. 그리고 챗지피티에서 가장 놀라웠던 거는 이 자식이 구라를 친다는 거지. 어. 모르면 모른다고 하면 될 건데 모르는데 아는 척을 해. 그래서 너 왜 그랬어? 이러면 글쎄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뭐 그렇게도 봐도 되지 않을까. 약간 인간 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위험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통제되지 못하는 영역이 아니냐라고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어, 그게 지금 논점, 사회적 논점 중에 하나거든. 어, 위험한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그런 개연성이 있는 거지. 왜냐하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되면 나중에 뭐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냐면 이제 터미네이터 영화처럼 스카이넷, 그게 결국은 나중에 인간을 삭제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그 설정이 터미네이터 영화의 기본 전제거든요. 음.
그래서 어, 그게 뭐 자비스가 될지, 예, 저 아이언맨의 자비스가 될지, 아이언맨 그 슈트 입고 자비스 이러면 사사삭 해갖고 가르쳐주고 뭐 하는 것처럼 될지, 안 그러면 스카이넷이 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건 뭐냐면, 예, 이 자식들이 인과로 안 움직인다. 인간만 인과로 안 움직이는 줄 알았더니 올라가니까 기계도 인과로 안 움직인다. 야, 이게 굉장히 재밌는 논점이에요. 굉장히 재밌는 논점이야. 그러면 불교는 원래 인과법인데 그러면 불교가 작살나는 거 아닙니까? 불교는 인과법이 아닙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 얘기를 뒤에 해주려고 하지만 어, 우리는 이러한 인과법이나 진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그건 밥 시간이에요. 응, 밥 시간. 어, 그래서 그 얘기는 못 해주겠는데 확실한 건 불교는 인과법이 아니에요. 어, 대부분의 스님들이나 잘못 아는 사람들이 자꾸 인과법이라고 생각해. 인과법이면 해탈 열반, 깨달음이 불가능해요. 현상을 설명하는 게 인과로 설명하는 거고, 현상을 설명할 때 마치 이런 사회적인 윤리, 윤리 도덕 법처럼 이런 식으로다가 설명을 하는 거고, 어, 실제로 불교가 추구하는 거는 인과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게 깨달음이에요. 그게 깨달음이에요. 거기에 방점이 찍혀 있는 거야. 어, 거기에 방점이 찍혀 있는 거야. 그래서 불교는 인과법이 무너져도 아무 문제가 없어. 원래 불교가 추구했던 거는 인과가 아니야. 어, 인과가 아니야. 그런데 이 진리를 추구하는 종교는 이 진리를 통해서 내가 깨달음을 얻으면, 그냥 어, 간략하게 정리만 해주, 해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깨달은 사람이 돼. 이 진리가 불교에서는 이거를 법이라고 쓰고, 유교에서는 이거를 인이라고 쓰고, 도교에서는 도라고 써요. 다 진리예요, 진리. 그리고 그것을 체득하면 나도 그 진리처럼 자유롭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리를 터득한 사람을 불교에서는 붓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도교에서는 나중에 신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교에서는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율곡 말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어, 내 공부는 성인이 되는 데 있고, 성인이 되지 않았으면 내 공부는 끝난 것이 아니다. 어, 목적 자체가 분명하죠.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불교의 목적은, 불교의 공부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붓다가 되는 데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롭고 행복하게 되는 게 목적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 어. 기독교는 어떻게, 기독교나 이런 유신론 종교는 어떻게 하냐면 천국에 들어가서 신의 완전한, 어, 쉽게 말해서 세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겠다. 신이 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어, 일본처럼 확 기어가지고 미국의 보호를 받겠다로 가는 거지.
일본과 우리나라는 차이가 있잖아. 일본은 미국 쪽에 확 붙어 있고, 우리는 정권에 따라서 미국으로 갔다가 중국으로 갔다가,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봐도 내가 봐도 우리가 조금 탐탁지 않을 거야. 어, 저것들이 말이야, 저게 정신을 좀 못 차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좀 맞아봐야 되나 싶은 생각이 좀 들 거야. 왜냐면 일본이 우리보다 센데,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음, 전 세계 나라 서열순으로만 보면 유럽에서의 맹주는 지금 현재는 독일입니다. 예전에는 영국, 프랑스였고 지금은 독일이야. 독일이 제일 세. 경제력이나 뭐 이런 게 힘이. 그런데 일본한테 쳐발리거든요. 일본한테 발린다고. 우리가 만약에 일본 정도의 인구수를 가지면 우리도 일본하고 충분히 해볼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인구가 적으니까 그게 방법이 없어. 그래서 전 세계적 순위로 봤을 때 어, 미국, 중국, 일본 뭐 이런 정도 순위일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인도는 더럽게 거지 같은 거야. 그냥 보면 쪽수가 그렇게 많은데도 안 되잖아. 일본은 일억 이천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두 배가, 두 배 이상 많아. 그러니까 쉽지 않아, 상대가. 그런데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일본만큼 강한 나라도 없는데, 예, 그냥 어, 나라 크기를 똑같이 하고 인구수를 똑같이 했을 때는 일본이 최강국입니다. 미국이나 중국보다 셉니다. 어, 면적으로 줄여버리면. 어, 그 걔네가 떡대가 크니까 어, 센 거지. 자, 그렇게 일본이 대단한데 일본을 진짜 어, 거지같이 보는 유일한 나라가 우리나라거든. 음, 저것들 말이야, 저 쪽발이 새끼들, 저거 어, 어디 거지 같은 것들이 이렇게 보는 유일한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그 일본도 미국에 찰싹 붙어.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약간 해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갔다 <laughs> 저쪽으로 갔다. 어, 내가 보기에는 내가 미국 입장이면 그닥 탐탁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일본은 두드려 맞았는데 사실 우리는 미국한테 좀 음, 받았지. 아니, 그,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위험할 수는 있지만, 미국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안 해줬으면 우리가 유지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야. 이게 지금 한국전쟁 때 미국이 진짜 특단의 조치를, 그리고 엄청난 미국 병사가 죽은 거예요. 고마운 건 고마운 거야. 내가 미국 빠는 아니에요. 어. 그런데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저것들이 받아먹고 <laughs> 졌다으로 <laughs> 아, 이 생각이 좀 있을 것 같아. 어, 좀 있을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이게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어, 좀 어, 얌통머리가 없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고 있으면 되게 재밌어. 어, 되게 재밌어. 어, 조선시대 때는 어, 명나라한테 도움받았다고 명나라 망한 뒤에도 몇백 년 동안 해줬거든. <laughs> 근데 지금은 어, 도움 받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싹 얼굴을 또 싹 이렇게 했다가 중국 쪽으로 갔다가, 그런데 잘못하다가 이러다 양싸대기 맞는 거 아닌가, 양쪽에 다 너, 너 우리 편 아니잖아 이러면 아우 피곤한데. 어, 나는 차라리 그냥 한쪽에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좀 너무 위험하게. 물론 잘하면 괜찮아. 광해군처럼만 해주면 참 좋아. 어, 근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어, 신이 일본을 보호하듯이, 미국이 일본을 보호하듯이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어, 기독교에서 말하는 천국입니다. 천국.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얘네는 신이 절대 못 돼. 이쪽은 어, 붓다가 될 수 있고 성인이 될 수 있고 신성이 될 수 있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자율은 이쪽이야. 근데 문제는 이렇게 보호해 주는데 일본같이 보호해 주면 좋은데 한국처럼 보호해 주면, 아, 이게 한국 다음에는 우크라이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때 딱 보니까 뭐가 있냐면, 그때 여러분도 다 그거 보도 보셔서 아시잖아. 러시아도 동의했고 미국도 동의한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그 어떻게 보면 안정을, 핵을 포기하는 대가로. 센 놈이 여기니까 아무도 말을 못 하더라. 그러면 여기 가서는, 천국에서는 안 지키면 어떡할래? 안 지키면 어떡할래? 그래서 이게 두 종교 그룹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리는 객관적인 거기 때문에 철학 안에서의 영역으로 합리성으로도 다뤄지고, 여기는 내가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이건 철학과 영역이 없어요. 이거는 신학이라고 하는 영역 속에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두 종교의 배경이라든지 추구하는 게 굉장히 달라. 그래서 여기는 삶에서 자유롭고 행복한 거에 대한 추구가 존재하고, 그리고 그거는 진리를 계속 진리값을 늘려가면서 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하고, 여기는 신에게 잘, 절대권자가 다 해야 돼. 그런데 문제는 그 절대권자가 굴하면, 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나에 대한 투자는 문제가 없는데, 내가 판단해서 투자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우리 그 뉴스에 그런 거 있었잖아. 임창정 사건 있었잖아. 그게 어떻게 보면 작전 세력에 들어간 건데, 그때 임창정이 뭐라고 했냐면 나도 피해자다. 아, 잘 됐으면 피해자라고 얘기 안 했겠지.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지. 야, 야 이름 다 빌려주고 했는데 뭔 네가 피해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근데 그, 그게 진짜 절대권자는 모르는데 얘가 뻥커였어. 실제로는 꽝이었었어. 이러면 그때 가서는 어떻게 처리할 거야. 근데 내가 소신껏 투자를 했으면 잃어도 내가 판단하는 거고 따도 내 판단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음, 안정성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오늘 어, 이게 할 얘기들이 워낙 많은 주제라서 오늘 이 정도 얘기를 하고 어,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면 되긴 되는데 책도 안 갖고 오는 사람이 다음 주에 오겠나? 예.